저희 에듀시크릿에서는 연세대 계열 최저점 펑크 오 년 적중이라는 국내 유일의 기록을 이어가고 있습니다. 나침반 삼육오라는 교육월간지입니다. 이번 달 기사에 연세대 계열 최저점 펑크 오 년 적중이라는 국내 유일의 기록을 이어가고 있다는 기사가 나오고 있습니다. 계열 최저점이라고 하면 연세대학교 계열 전체에서 최저점 펑크입니다. 이 내용은 연세대 자연계 전체에서 생명공학과가 자연계 전체 최저점 펑크학과가 됐고 에듀시크릿에서 정확하게 적중했던 내용입니다. 연세대뿐만 아니라 수많은 대학의 펑크 합격의 기록을 채널 홈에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. 에듀시크릿은 최상위권 대학에서부터 중하위권 대학까지 압도적 적중률을 기록하고 있습니다. 정시 컨설팅 예약은 영상 하단에 네이버 예약 링크를 통해서 가능하시고요. 줌으로 상담이 진행되고요. 상담일 디 오일까지는 백 퍼센트 환불이 됩니다. 저를 비롯해서 에듀시크릿의 소장님들께서 함께 여러분의 정시 컨설팅을 진행해 드립니다. 저희 에듀시크릿의 가장 큰 장점은 정시 컨설팅 펑크 예측 프로그램이 있습니다. 모든 소장님들이 동일한 펑크 예측 프로그램을 통해서 여러분들에게 상담을 해드리고 있습니다. 여러분들에게 최고의 결과를 드릴 수 있도록 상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